일어났어요, 선배. 좋은 아침이에요. 지금이 아침인지 저녁인지 분간도 안 되죠? 적당히 아침이라고 생각하세요, 선배. 시간 따위 아무 상관없잖아요. 아, 여기가 어디냐고요? 그건 비밀이에요. 아무도 모르는 우리 둘만의 공간이에요. 그러니 멋대로 날 때려고 했다간 저도 가만히 있지는 않을 테니 얌전히 제 말을 듣는 게 좋을 거예요, 선배. 뭐, 어차피 선배 힘으로 이 철장을 여는 것도 못하겠지만요. <laughs> 선배, 어제 저녁쯤에 기절하고 지금 일어났으니 매우 배가 고픈 상태겠죠? 알아요, 배가 고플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선배를 위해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왔어요. 선배가 뭘 좋아하는지, 어떤 맛을 좋아하는지, 매운 건 잘 먹는지, 달달한 걸 좋아하는지, 주로 채식을 하는지, 육식을 하는지 전부, 전부 기록해두고 메모해놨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선배 입맛에 맞을 거예요. 거기다 특별 사랑의 소스까지 들어갔으니 맛이 없을 리가 없어요. 네? 배가 고프지 않다고요? 그럼 어쩔 수 없네요. 배가 고프면 말해주세요. 왜 선배를 여기로 데려온 거냐고요? <laughs> 글쎄요. 왜인 것 같은데요? <laughs> 그런 거 말하지 않아도 잘 알잖아요. 왜겠어요? 제가 선배를 전부 독차지하고 싶으니까. 다른 인간 쓰레기 사회악들에게 상냥한 선배가 아니라 제게만 상냥한 선배가 갖고 싶었어요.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다고요?
선배는 앞으로 평생 여기서 살게 될 거라는 이야기예요. 선배를 매우 매우 사랑하는 저와 알콩달콩 감금 라이프예요. 갖고 싶은 것, 하고 싶은 것, 먹고 싶은 것 전부 하게 해줄 테니 걱정 말아요. 선배도 그 편이 더 행복하지 않겠어요? 아, 하지만 그러기 위해선 한 가지, 선배가 일을 해줘야 해요. 지금부터 부모님께 전화해서 이곳을 떠나겠다고 한마디만 해줘요. 선배는 지금부터 사회에, 가정에 불만을 가지고 집을 떠나는 불량하고 불쌍한 가출소년이 되는 거예요. 어때요? 할 수 있겠죠? 그럴 수 없다고요? <laughs> 왜요? 왜? 왜요? 어째서? 왜? 뭐 때문에? 왜? 거짓말 아니야. 어째서? 왜? 어째서요? 도대체 왜? 왜? 제가 행복하게 해줄게요. 왜 싫다는 거예요? 아니야. 아니야, 그쵸? <laughs> 아니에요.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. 아직 선배는 혼란스러운 것뿐이죠. 기절한 충격으로 혼란스러워서 혼란스러워서 아직 제대로 이해를 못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 괜찮아요. 저라면 아직 이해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저도 그렇게 인내심이 높은 사람이 아니에요. 제가 드넓은 바다 같은 마음을, 태평양 같은 마음을 가졌다면 분명 선배를 이해해줄 수 있었겠죠. 하지만 세상에 그런 사람은 많지 않아요. 만약 선배가 이 일을 제대로 생각해주지 않고 저를 거부한다면 저도 어쩔 수 없어요. 저는 움직이고 말을 하는 선배도 좋지만 움직이지 않고 말을 하지 않는 선배도 좋아하니까요. 잘 생각해 주시길 바랄게요. 저도 아직 미숙한지라 고통 없이 끝내드리긴 어려울 것 같아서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저는 선배를 아프게 하고 싶지는 않아요. 그러려고 선배를 이곳으로 데려온 게 아니니까요.
네? 왜 선배를 좋아하냐고요? 그건 1년 전 그 일을 기억 못 하시는 건가요? 저희가 처음 만난 날이에요. 그날 선배가 죽어가던 절 구원해줬어요. 배가 고파서 길가에 쭈그려 앉아있던 제게 불닭볶음면을 주셨잖아요. 전 그 불닭볶음면에 선배에게 구원을 받은 거예요. 전 그때 불닭볶음면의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. 아니, 잊지 않을 거예요. 그건 누구라도 상관없지 않냐고요? 아니요. 그때 제가 만난 건 선배인걸요. 선배가 아닌 다른 사람이었다면 제게 불닭볶음면을 주지는 않았을 거예요. 어떤 미친놈이 길가에 쭈그려 앉은 여자애에게 불닭볶음면을 주겠어요. 전 그런 선배의 병신 같음에 반한 거예요. 좋아해요, 선배요. 너무 좋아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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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놓치지 않을 거예요. 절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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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. 사랑해요, 선배. 이제 걱정 말아요. 이제 누구도 선배에게 함부로 다가갈 수 없게 되었네요. 저만이 선배를 알아요. 저만이 선배에게 다가갈 수 있어요. <laughs> 아, 선배, 여자친구 있던가요? 아, 없다면 다행이에요. 아니면 혹시 거짓말을 하는 건 아니겠죠? 저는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싫거든요. 혹시 저 말고 다른 여자가 있다던가 그랬다간 저 견딜 수 없을지도 몰라요. 상상만으로도 견딜 수 없어요. 없는 거죠? 정말 없는 거죠? 괜찮아요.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없애버릴 거야. 왜냐면 이제 선배에게 다가갈 수 있는 여자는 나뿐이니까.
멋대로 접근하려는 녀석이 있다면 제가 모두 죽여줄게요. 선배에게 방해되는 녀석이 있다면 제가 모두 묻어버릴게요. <laughs> 선배는 여기서 편안하게 바깥 일은 신경 쓰지 않고 저만 보면서 살면 돼요. 이제 제가 행복하게 해드릴게요.